안녕하세요. 짹짹입니다. 반가워요. 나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성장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나는 기쁨으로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가득합니다. 나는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바다 예뻐요. 나는 좋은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좋은 생각으로
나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으로
나는 좋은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가득합니다.
여긴 어디? 난 누구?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행복하세요. 또 만나요. 안녕. 바다 예뻐요.